안녕하세요. 성우 홍수정입니다. 이번에 천관사복에서 소형 역할을 맡았는데요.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. 천관사복 성우진 한 분 한 분이 이 작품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연기했으니까요. 처음부터 끝까지 재미나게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요. 천관사복 화이팅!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천관사복에서 소팽두의 다양한 역할들을 맡은 성우 서반석입니다. 이번에 천관사복 DVD 패키지 발매와 또 애니메이션 VOD 서비스가 Laftel에서 진행되고 있다고 하는데요. 이걸 축하하기 위해서 제가 음성 메시지를 남기게 되었습니다. 천관사복 되게 재밌고 즐겁게 녹음한 작품이니까 여러분들 많이 많이 시청해 주시고 또 구매해 주시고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소팽두는 참 쓰레기 같지만 나름의 매력이 있는 친구라고 생각해요. <laughs> 천관사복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DVD 또는 VOD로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. 천관사복 화이팅! 감사합니다.